안녕하세요, 넹찌입니다. 이제 곧 섀도어 밸패가 다가오는데 그 전에 심심하기도 하고 섀도어는 어떻게 개선받게 될지 토의하는 시간도 좀 가져볼 겸 한번 섀도어 밸패 예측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말하는 것들은 제 대가리에서 나온 상상의 나래가 아닌 8, 9월에 개선을 받았던 여러 직업들의 개선사항들을 참고했기 때문에 그래도 꽤나 적중률이 높지 않을까 하네요. 어쨌든 긴 말 찌끄릴 필요 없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섀도우를 하면서 가장 불편한 게 뭐냐고 한다면 저는 베오섀를 말할 것 같은데요. 베오섀는 섀도우의 중극딜에도 사용하며 사용시 다크사이트를 유지시켜주어 섀도우의 최종댐을 올려주는 매우 중요한 설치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베오섀는 현재 시퀀스에도 안 들어가고 범위도 한정되어 있고 재설치도 안되고 죽으면 사라지는 매우 불편한 스킬로 사용감이 가히 최악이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런 비슷한 설치기를 가지고 있는 제논이나 칼리 등의 직업들이 앞에 말했던 불편한 점을 싹 다 개선받았습니다. 제논의 융합은 재설치가 가능해졌고 설치기 안에서만 받아줬던 댐증 효과가 전매파가 되었고 죽어도 사라지지 않으며 시퀀스에도 등록이 되었죠. 그렇기에 섀도우 또한 베오섀를 시퀀스에 등록 가능하게 바뀌어 설치 시 delay를 없앨 수 있게 되고 죽어도 사라지지 않으며 재설치 또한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지속시간이 12초로 짧은 베오섀를 재설치하는 것은 활용하기엔 살짝 애매한 느낌이라 재설치 기능과 동시에 그냥 베오섀 사용 시에 다크사이트가 자동으로 적용되는 방향으로 간다면 최고의 방법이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물론 베오섀 범위 밖에서도 다크사이트가 유지되는 방향으로 말이죠. 연막탄 또한 베오섀와 비슷하게 개선할 게 있는데 현재는 시퀀스에 등록이 된다고 하나 고정형 설치기라는 점과 연막탄에 달려있는 크뎀 증가가 보스몹이 연막탄 안에 있을 시에만 적용된다는 현재 메타에선 상당히 불리한 조건으로 볼 때 연막탄 또한 제논의 융합 댐증과 마찬가지로 자신을 포함한 파티원에게 버프 형식으로 들어가도록 바뀔 것 같네요. 그리고 연막탄도 마찬가지로 사용시에 자동으로 다크사이트가 적용되고 연막 범위 밖에서도 유지가 되게 한다면 연막탄과 베오섀 부분에서의 개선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소블에 관한 건데 소블이 진짜 처음 나왔을 때는 개 쓰레기 중에 쓰레기 스킬이라 자부하는데 여러 번의 개선을 거쳐 현재는 그나마 봐줄만한 스킬로 바뀌었으나 그럼에도 불편한 부분은 있는데요. 사용시 2초라는 시간 동안 방향전환이 안된다는 것, 그리고 일부 지형에서 assault로 캔슬이 안된다는 것이 섀도우를 플레이하는 입장에서 상당한 빡침을 유도합니다. 소블은 섀도우의 극딜과 중극딜에 들어가는 중요한 딜링기로 빗나가면 상당히 뼈아픈 스킬인데 이러한 불편함을 개선하기 위해서 제논의 스매셔와 같이 방향전환이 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으나 소블은 절개나 assault로 중간에 끊을 수 있는 것을 생각하면 assault를 캔슬기로 개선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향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소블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플레이 면에서도 더욱 뛰어난 성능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더해 현재 엎드린 상태에서 assault를 쓰거나 assault의 도착 지점에 발판이 없을 때 assault를 쓸 때 사용이 안되는 부분도 함께 개선되어 들어온다면 섀도우의 불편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무적기 부분입니다. 전투 경험 개선이라는 명목으로 대부분의 직업에게 무적기가 생겼죠. 법사 직업들은 Ethereal Form이 무적기로, 무적기가 없던 나워나 나로는 새로 생기는 등 웬만한 직업들이 짤쿨 단일 무적기를 받았는데 섀도우를 포함한 일부 직업들은 아무 코멘트 없이 이 짤쿨 단일 무적기를 패싱당한 게 상당히 아쉬웠죠. 그렇게 이번에 단일 무적기가 하나 생길 수도 있지 않나 조심스럽게 예측해보는데, 이게 또 상대가 메이플 운영진들이라 단일 무적기를 주는 대신 절개 무적을 건드릴 것 같고, 절개를 건드리면서 나워의 바이트와 같이 절개를 노잼 스킬로 만들어버린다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과연 섀도우를 계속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절개에 무적이 있다고 못 받기에는 애초에 절개는 점유율을 꽤 차지하는 딜링기라 무적을 쓰기 위해 쿨을 계속 놀릴 수는 없는 스킬이고, 권능같이 타격할 보스가 없을 때에는 사용을 못하는지라 단일 무적기와 절개는 같은 선상에 놓고 보기 어려운 스킬이죠. 그렇기에 이번 패치에서 짤쿨 단일 무적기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예측해봅니다. 그리고 당연 렌처럼 무적 중에 공격이 가능한 걸로. 현재 메이플 전투경험 개선의 주된 방향 중 하나는 스킬의 delay 감소로 인한 원활한 플레이 경험, 그리고 저점 구간의 상승일 겁니다. 섀도우에서 delay 감소를 적용할 스킬이라면 뭐 지금까지 개선된 직업들을 보면 스킬의 대부분이겠으나 섀도우라면 단연 암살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리고 암살의 delay뿐 아니라 연계까지 계속 가져갈 것인가, 메이게의 자동 사출은 가능할 것인가, 이런 정도가 섀도우의 가장 큰 걱정거리인데, 제 생각으로는 일단 GMS의 섀도우처럼 delay를 줄여 속도를 빠르게 하고 타수를 늘릴 것 같습니다. 실제 GMS 섀도우의 암매함 속도를 보면 소리만 들어도 한국 메이플과 차이가 확 느껴지는데, GMS에선 30초에 88타가 나온다고 하니 진짜 말도 안 되는 delay와 속도죠. 그래서 제 생각은 암살의 delay를 확연히 줄여 점프나 더블 점프하면서 공격하는 무빙 등 보스전에서의 원활한 플레이를 쉽게 할 수 있게 해주고, 저점 구간의 상승은 스킬 매크로에 암살과 메익을 넣을 수 있게 하여 타수는 덜 나오되 암매함은 되는 식으로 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조를 바꾸기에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길 수도 있고, 암매함은 과거 암매함 지원사출 때부터 암묵적으로 운영진들이 인정해온 플레이 방식이기 때문에 쭉 이어져 왔던 방식을 갈아엎지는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한 번 리마스터 때 실패한 경험도 있고요. 게다가 delay와 딜량을 조절하는 게 훨씬 편하고 말이죠. 그리고 저 정도 빠른 속도에서의 암매암매 암암매도 유저들이 적응하며 플레이하는 걸 보니 그리 가능성 없는 이야기는 아닐 거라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 하나, 암살의 1타와 2타의 다른 reach와 범위, 이것 또한 보스를 때릴 수 있냐 없냐의 상황이 매우 빈번히 생기는지라 보스 플레이에 아주 큰 부정적인 경험을 주는데요. 이 또한 1타의 범위를 늘리는 등의 개선이 필요할 것 같네요. 다음은 섀도우 엣지. 섀도우 엣지는 커버트 섀도우의 강화형 스킬로 나름 딜이 꽤나 나오는 스킬인데 발동 조건이 섀도우의 컨셉과 상반되는 게 뭔가 이상한 스킬입니다. 섀도우 엣지는 다크 사이트 상태를 9초 이상 지속시 발동되는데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극딜에서 섀도우 엣지를 맞추기 어렵다는 것과 12초 동안 짧게 지속되는 베오셰에서 사용하기 힘들다는 유저들의 반발 덕분에 연막탄과 베오섀 사용 시에 즉발되도록 변경이 되었죠. 이는 운영진 또한 베오셰와 연막탄의 좁은 범위 안에서 다크 사이트 유지가 어렵다는 걸 인지하고 인정해주는 것 같은데 아마 이 부분도 섀도우 엣지의 조건을 완화해주든 앞에서 말한 것처럼 연막탄과 베오섀 범위 밖에서도 다크 사이트가 유지되도록 만들든 어떠한 개선이 들어올 거라 생각합니다. 원래 섀도우는 Advanced Dark Sight란 passive 때문에 다크 사이트를 최대한 길게 유지하는 컨셉에 나름 유니크한 특징을 가진 직업이었는데 6차 이후로는 뭔가 정체성을 찾지 못하고 헤매는 것 같아 이참에 운영진들이 확실한 방향을 정해줬으면 하네요. 이외에는 밀격기인 무스펠하임의 delay를 줄여 더욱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하게 됐으면 하고 절개를 사냥과 보스 두 가지로 렌의 오도처럼 선택할 수 있게 해주면서 강제 뒤로 이동과 3stack 조건을 완화해줬으면 하고 인투 다크니스는 대적자가 플레이어를 귀신같이 따라오는 것 마냥 인식 좀 잘되게 해주면서 다크 사이트 쿨일 때도 그냥 쓸 수 있게 해줬으면 하고 인투 다크니스 또한 캔슬기가 된다면 더욱 재밌는 섀도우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 뭐 이 정도면 섀도우 유저로선 속 시원할 것 같네요. 전투 경험 개선이란 이름의 밸패 아닌 밸패로 울고 있는 직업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는데 뭐 일도양단 너프 때도 그렇고 6차 마코에서 섀도우 엣지 메익 오류 때도 그렇고 이미 다 정해놨을 운영진이 뭐 말을 들어주겠습니까? 그저 망하지만 않게 다들 기도하시고 목요일 라방에서 신창섭이라 외칠 수 있기를 기원하도록 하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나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며 각자 생각하는 다른 개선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새로운 영상 바로 보고 싶다면 알림 설정까지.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끝!